오늘 말씀 이사야 44장 9절부터 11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허망한 우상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구속받은 성도들을 하나님께서는 나의 종, 나의 택한 이스라엘, 나의 택한 여수룬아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도를 모태에서부터 조성해 주셨고 도와주실 것이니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라 하며 위로해 주셨어요. 그러고는 목마른 자들에게는 물을 주시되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는 참으로 근본적인 해갈을 시켜주시고 큰 은혜를 주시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그러니 너희들 우상 섬기지 말고 나만 섬겨라. 예. 그럴 때 반석이 되어주시고 너희들의 구원자가 되어서 직접 너희를 다스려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결국에 대해서 말씀해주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하얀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옆에다가 검정 것을 가져다 놓고 이렇게 비교를 해가면서 설명을 하면은 그거 이 하얀 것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우리가 알게 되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기는 그 헛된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부터 이렇게 쭉 말씀하시다가 20절까지 말씀하시다가 21절부터 그 후반부에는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녀들의 복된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44장의 구조가 앞부분과 뒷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이 말씀을 하시고, 요 가운데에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는 결국 허망하여 수치를 당할 것을 기록함으로 해서 하나님만 섬겨야 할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고 세상에 대해서 당당하게 살기 위해서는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대로 하나님만 바르게 섬기라, 이것을 일깨워주는 말씀이 이 44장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은요, 우상 숭배의 어리석음을 기록하고 있는 9절에서부터 20절의 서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9절에 보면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그랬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다고 했습니다. 허망은 아무런 결실이 없는 것을 말해요. 갖은 노력과 정성을 다했는데 남는 것이 없어요. 바로 그것이 허망한 것입니다. 이 허망이라는 말은 우상의 본질을 참으로 잘 설명해주고 있는 말 같아요. 왜냐하면 우상은 아무런 생명도 없는 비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스스로 어떠한 결과를 내지를 못합니다. 아니, 생각하지도 못하는 존재고 스스로 있는 신이 아닌 사람이 만들어낸 형상일 뿐이에요. 그러므로 이사야는 우상숭배의 결과가 허망한 것이라는 것을 지금 힘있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의 우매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상이 허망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우상의 허망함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우상 숭배자들의 그 깊은 영적인 무감각, 그 무지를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자들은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수치를 당하는 것은 의지했는데, 다시 말해서 찰떡같이 믿었는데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동안 자랑하면서 최고라고 이것밖에 없다고 했는데 결국에 허망한 것을 자신들이 믿고 섬겼다는 것을 깨닫게 됨으로 해서 수치를 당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돈을 쫓아다니면 그 돈 때문에 망하고, 사람 의지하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수치당하고, 권력 쫓아다니면 그 권력에 의해서 수치를 당하고 맙니다. 사람이 무엇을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생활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돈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 보면은 그 사람의 인격은 항상 돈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재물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은 그의 인격이 항상 재물과 관계되어 있어요. 우상은 사람이 붙잡아 줘야지만 서 있을 수 있는 존재예요. 우상을 세우기 위해서는요, 넘어지지 않도록 받침대도 만들어 놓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상은 처음부터 사람의 도움을 받는 존재예요. 사람이 조각하고 칠을 하고 막 그렇게 손질해 놓고 거기에다 대고 복을 빌며 섬기니 스스로 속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섬기는 자들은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왜죠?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실 때 그들의 그 우매함이 드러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섬기던 우상들이 그들을 결코 구원해 주지 못하고 멸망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상은 돈, 명예, 권력, 학식 등 추상적인 것들인데요. 이것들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은요, 이것들이 허망한지 보지도 알지도 못하는 그 어리석음에 빠져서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성도들은 다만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을 섬기는 수단으로 삼아야지 그것을 우리가 추종해서는 안 돼요. 10절에 보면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요, 허망한 우상이 인간이 만든 생명이 없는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부어 만든 신상은 의지해봐야 무익할 뿐 결국은 같이 넘어지게 되어 있어요. 11절입니다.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여기서 무리는 장인, 세공하는 사람, 철공, 목공, 이렇게 우상을 만드는 모든 사람들을 가리켜요. 그들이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한다.
이 말씀은 우상을 만드는 데 참여한 모든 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만들고 숭배하는 자들이 이처럼 수치를 당할 것은 우상 자체가 연약한 인간의 소산물인 까닭이에요. 예. 우리 인간들에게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구원할 수 있겠어요? 결국 이것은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곧 자기를 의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상숭배의 그 기초에는 자기를 의지하는 데 있어요. 세상에는요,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 하면서 이 세상은 자기뿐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즉 자기가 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신이 되어 스스로를 섬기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성도는 깎아 만든 우상이야 섬기지 않겠지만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섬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자기 생각 안에 가두어 두는 것, 자기에게 맞춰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우상 숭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빙자해서 자기를 섬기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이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 연락이 두절되었을 때 뭘 했어요? 금송아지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우상을 섬기려고 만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만든 것이 금송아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려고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것이지만 결국 자신들을 위해서 만든 거였어요. 우리의 믿음 생활이 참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아니면 내 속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점검해 봐야 합니다. 계속해서 그러한 자리에 있으면요, 수치당한다 그랬어요. 다음 절부터는 우상 만드는 과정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참 가관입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 안에 있는 우상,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우상을 제거하기 원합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들은 모두 허망하여 결국 수치를 당한다고 하셨사오니 유한한 우리 생각 안에 하나님을 가두거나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늘 말씀에 깨어 아버지의 뜻을 바르게 깨달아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날마다 자라도록 저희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